부활절이 왔어요. 고난주간 끝나고. 사실 크리스마스보다 훨씬 큰 의미가 부활이에요. 기, 그 개신교에서는. 그래서 이 의미가 여러분들한테 살아있으면 좋겠는데 재민님 어떡해요? 아침에 들었던 설교를 또 들어야 되는데.
음.
괜찮겠어요? 딴짓해도 좀 용서해드릴게요.
네.
네. <laughs> 자, 얽힌 몸. 또 얽힌 거 나왔죠. 이제 어, 얽힌 거. 아, 저쪽으로 가요? 아, 나 하주님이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갈라 그랬는데. 또 얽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평생 할 거야. 여러분들랑 있는 내내 할 거예요. 마리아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아세요? 이 본문을 아세요? 처음 듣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 얘기를 이제 오늘 할 건데요. 먼저 부활절만 되면 제가 물어보는 게 있죠. 첫 번째. 자, 부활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아멘.
우리 교인들도 아멘 했죠. 그죠? 아까 로뎀 분들도 아멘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아, 부활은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성님은 부활을 믿어요? 아멘 아까 하셨는데요.
아멘 일단은 하신 건 아닌데.
아, 알았어요. 아, 그랬는데요.
팩트의 영역은 아니니까.
팩트의 영역은 아니다. 아, 믿음의 영역이다. 아, 맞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죠. 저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 논의 구조 안에서 여러분들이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논의 속에서 부활을 이야기하면 안 돼. 그런 시시껍절한 기도한 영성에서 나와야 돼. 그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마치 우리에게 엄청난 큰 의미를 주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 의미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부활했다고 하는 신들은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에. 예수만 부활한 건 아니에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신관에나 조금씩 조금씩 엿볼 수가 있어요. 그죠? 맞죠, 태수님? 종교 안에서는, 종교학 안에서는 너무 많죠, 부활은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안 믿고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것이 나와 어떤 연관을 가지고 어떻게 얽혀가는지를 고민하는 시간으로 이 시간을 삼아보는 거예요. 자, 먼저 스토리텔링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늘 얘기 나왔던 거는 예수가 처형당한 지가 삼 일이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일 거예요. 오늘. 그 당시에 오늘. 그, 그래서 마리아가 이제 예수가 죽은 걸 봤잖아. 십자가 사건이 있을 때 엄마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뭐 여제자들 몇 명 빼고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들. 그 앞에 다 죽을까 봐. 그리고 그 십자가 아래에서 이제 그 사형 집행이 일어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죽었어. 근데 무덤에 갔는데 무덤이 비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빈 무덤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무덤이 갔는데 무덤이 활짝 열려있어 비, 무덤이 비어있으니까 깜짝 놀라서 마리아가 어떻게 했어? 사람들한테, 제자들한테 간 거지. 난리가 났어. 예수의 시신이 없어졌어. 큰일 났어 라고 했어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다 가봤어요. 제자들한테 알렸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보고 다 갔어요. 남성 제자들은 다 갔어요. 그 안에서 그 사람들이 갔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었겠죠. 너무 실망스러워서, 아니면 그 상황에 대해서 회피하고 싶어서, 아니면 그 무덤 근처에 가면 정치범이 되거든요. 같이 동조했다고. 그러면 고문 찬양했다는 죄로 잡혀가는 국가보안법처럼 잡혀간단 말이지, 그때. 그래서 거기서 떠났을 수도 있고. 근데 마리아가 그 속에 앉아 있었어요. 그녀는 다시 예수의 몸이라도 다시 찾아야 되겠다. 그리고 앉아 있는데 울고 있었겠죠. 절망 속에 있었겠죠. 그때 주님이 어디 있는지 몰랐겠죠. 천사 둘이 나왔어. 그리고 그 천사가 말해요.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냐. 모른다 모른다. 서로가 대화가 그래. 근데 천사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지금 그 안에서 전혀 그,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 뭔가 인기척이 들려요. 그리고 마리아가 누군 줄 알아요? 동산지기인 줄 알아. 이게 동산지기가 뭐야? 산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산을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니면 그 동산을 이렇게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이 온 줄 아는 거예요. 이게 예수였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는, 아, 마리아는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그 상황 속에서도 동산지기가 왔구나 하고서 애도와 기다림의 자리에 그녀의 몸이 다 거기 머물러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몸 얘기를 계속해요. 몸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잖아요. 사르크스, 살과 살을 타고 흐르는, 오늘도 그 몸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녀가 울고 있었어요. 그 자리는 어떤 자리예요? 지금 빈 무덤의 자리는 예수가 나타났는데도 아직 마리아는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는 그 자리예요. 그 자리는 상실의 자리고 슬픔의 자리고 끝이라 여겨지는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자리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말을 걸기 시작해요. 여기까지가 오늘 본 말씀이에요? 아니죠. 그 다음에 말을 거는 예수의 사건들이 나와요. 자, 다음 보여주시면 이름을 불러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리아야 라고 불러요. 누가? 예수가 마리아를. 그 전까지 못 알아봐. 그러니까 마리아야 라고 말을 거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서야 알아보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동산지기로 봤다는 것은 착각을 한 걸까? 오늘 저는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싶냐면요. 이것은 신과의 관계가 감각되기 이전에 아직 말로 도달하지 않은 얽힘의 시간이다 라고 본문에 썼는데 대체 이렇게 쓰면 누가 알아들으란 말입니까? 다시 구체적으로 풀으려면 하나님은 그 자리에 계시되, 계시지만 동산지기와 마리아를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언제나 잘 포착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이미지 정확하게 포착합니까? 하나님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백 퍼센트 내가 다 한다라고 하는 그 인식에 있어서 확실하게 하나님을 포착합니까? 사실은 불분명하죠. 그리스도 상에 대한, 예수에 대한 하나님의 상이 사실은 우리는 늘 닿을 듯 닿을 듯 하지만 가닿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리고 내가 정확하게 그리스도를 안다 라고 하는 것도 사실 위험한 말이에요. 내가 진짜 그리스도를 제대로 안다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일이 벌어지죠? 나중에는 내가 예수다 까지 벌어지죠. 진짜 신은 사실은 동산지기로 착각할 만큼 어, 어, 뭐, 그, 그 하나님은 그 자리에 분명히 계시긴 계시는데 내가 늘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 의미에서. 미끄러진다는 건 뭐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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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어. 이게 신이에요? 다 왔어. 잡은 것만 같아. 또 미끄러져. 잡은 것만 같아. 그 의미에서 미끄러져. 이 말은 계속해서 플루이드, 흐르고 있고 생성되고 있고 변화되고 있는 그 신이 우리가 가닿으면 멀어져. 근데 마찬가지예요. 신도 우리에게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역시 우리에게 다가오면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미끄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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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미끄러 서로가 미끄러지는 관계 속에서 얽히고 있는 순간으로 이 동산지기와 마리아의 만남이라고 보는 거죠. 이 장면은 그러니까 실패가 아니라 신앙의 정직한 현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은 특히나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죠. 그런데 잘 들으세요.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우리는 흔들려요. 그런데 우리가 그 흔들리는 속에서도 하나님과 관계가 불분명해지고 서로가 미끄러지는 그 관계 속에서도 서로가 교차하면서 상호적으로 얽혀 있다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이 이야기가? 아, 저 따라오고 있어요? 좀 벅찬가요? 이 얘기를 캐서린 켈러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명확히 붙들어지는 실체가 아니라. 실체가 뭐예요? 완전 고정 불변한 것을 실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이 벌어지면 그 실체가 뭔데? 라고 물어보잖아요. 근데 어떤 사건의 실체가 정확하게 있습니까? 사실은 완벽하게 정확하게 실체다라고 할 만한 것들을 우리는 사실 우리 상황 속에서 파-, 포착하기가 좀 어렵죠. 근데 하물며 하나님 역시도 붙들어진 실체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고정불변한 어떤 곳에 딱 머물러 계시면서 실체로서 존재해. 절대 불변해가지고 어떤 태양과 같은 큰 신으로 우리를 내리쬐고 우리를 조종하거나 아니면 우리를 돌봐주시거나 어떤 고정불변한 그 자체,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 자체도 사랑을 일방적으로 주고 그 사랑이 내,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이건 관계적이라고 우리는 지금까지 착각하고 있는 건데 이건 관계적이지 않아요. 여기서는 안 올라가니까. 하나님이 계속 사랑을 내리잖아요. 내려.
하나님 사랑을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맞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계속 사랑을 내려주는데 이하고 같이 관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어떤 신에 대한 얘기만 있어요. 강한 신, 흔들리지 않는 신, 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흔들릴 때 하나님 같이 흔들리고, 내가 슬플 때 같이 슬프고, 그렇게 하면서 내 슬픔 속에서 같이 얽혀가시면서 내가 만들어 나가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같이 얽혀가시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생성되고 변화되는 거예요. 감흥되고, 감흥이 뭐예요? 그 우리가 지난주에 그 지, 지난주에 오프님이 얘기했지만 그, 그 섹슈얼리티에서 얘기하는 것들 많이 얘기했었는데 유성애자, 무성애자. 그래서 마치 무성애자들은 감흥하지 못하는 것 같은, 그렇지 않거든요. 감흥이라는 것은 유성애, 무성애 모든 섹슈얼리티를 떠, 떠, 그 뛰어넘어서 감흥할 수 있어요. 이거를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쉽게 감흥할 수 있고 친구도 감흥할 수 있고 어떤 시간으로도 감흥할 수 있어요. 응하는 거거든요. 응하는 거. 어떻게 응해? 저 사람의 슬픔에 내가 응하고, 저 사람의 기쁨에 응하고, 저 사람의 어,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저 자리, 저 스토리에 내가 응하고, 서로가 만져지는 거예요. 감흥이라는 것을 그 제가 좋아하는 철학자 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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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걔가 그 아우 멜로퐁티가 하는 말인데, 감흥한다는 게 이렇게 손과 손을 잡는 것과 같은 거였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림을 보잖아요. 그림이 있어. 내가 그 그림을 보잖아요. 그럼 내가 일방적으로 보는 것 같죠. 그, 그 그림을 갤러리를 갔을 때. 아니거든요. 규철님이 그림을 그려서 그 그림을 걸어놓으면 그 그림이 나에게 감흥하는 거예요. 그림 역시. 나도 그 그림을 감흥하는 거예요. 그 시간 속에 그 그림을 해석하는 것은 나에게 있지만 그 그림이 나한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가 그 시간에 서로가 서로를 감흥하는 시간이라고 그, 그 철학자가 얘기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동적이고 고정된 시간은 없는 거예요. 고정된 물질은 없는 거예요. 서로가 감흥하는 거예요. 자, 마리아가 흔들릴 때, 예, 그 하나님이 그 흔들리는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이 맞는데 그 속에서 좌절하고 있고 절망하고 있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또 거기에 있고, 그리고 아, 아, 그 마리아를 부르는 그 하나님도 거기에 있고, 그 절망 속에서도 하, 그 그리스도를 보, 보, 보는 그 시간의 그 사건들이 그 서로를 다시금 만들어내는 거예요. 부활의 사건이 그 마리아를 만들어내고, 그 부활의 사건이 마리아가 경험하는 부활의 사건이 예수를 다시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상호적으로. 이제 그 사건이 마리아로 인해서 예수도 다시 새롭게 되는 거예요.
마리아로 인해서 예수가 하는 말이 뭐예요? 내가 갈릴리로 갈 테니까 제자들한테 빨리 말해. 이 갈릴리라고 하는 사건이 그 마리아와 예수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빈 무덤 사건은 마리아가 없었으면 없는 사건이에요. 예수가 그 자리에 나와가지고 모든 것을 만들어내가지고, 아, 자, 일 번 정재민이 여기 앉아서 오늘 피아노를 칠 것이고, 이 번 김정원이 여기서, 삼 번 빈 무덤에 가가지고 마리아가 앉아있을 것이고, 사 번 그때 내가 딱 동산지기처럼 나, 이렇게 예정적으로 돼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 절망 속에서 슬픔 속에서 마리아가 그 사건 속에 들어갈 때, 그 절망과 사건 속에서 감응하는 예수가 마리아를 부를 때, 그리고 그 감응하는 것 속에서 라분이하고 선생님이 오셨구나 하고 부활을 고백하는 그 순간에 그 몸을 통해서 또 고백하는 마리아의 그 감응하는 그, 그 에너지가 예수한테 가면서 그 예수가 오케이, 갈릴리로 가자. 막달라 마리아가 갈릴리 마리아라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막달라가 그 갈릴리 지역이에요. 막달라 마리아야, 갈릴리에 사는 마리아야, 내가 다시 갈릴리로 가겠다. 갈릴리에서 벌어질 그 다음 사건이 마리아와 예수의 빈 무덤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조금 더 희망적으로 우리 삶에서 가져오면, 지금 여름교회가 여기 여러분들 있잖아요. 어, 얼마 전에 제가 우리 교인 중에 한 명하고 엄청 오랫동안 얘기를 하게 됐는데, 여름교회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어떤 심오한 이야기였어요. 여름교회 어떻게 만들어져요, 여러분들? 여름교회 구성원이 누구예요? 김정은, 백찬영이에요? 진짜로, 지, 진짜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건데, 여름교회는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공간이거든요, 여기가요. 진짜 그냥 주일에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들, 저도 올 때가 있거든요. 그냥 하, 너무 기쁘다, 우리 교인들 만나서. 근데 되게 너무 기쁘고 너무 기적의 순간이고 말도 안 되는 선교적 공간이 되고 있어요, 지금. 왜, 어떻게 만들어져요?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심으로써 이 교회가 갑자기 있게 되는 거예요. 제가 맨날 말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 같은 예배는 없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없어요? 없다고 말할 수가 없어. 있어. 왜 여러분들이 여기 있으니까. 우리가 없다고 누군가 말할 수 있어. 이런 교회는 없다고 말할 수 있지만 진짜 없어요? 진실은 우리가 여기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걸 누가 만들어내요? 여기 모이는 이 목사들만 있어서는 교회가 돼? 목사 둘이 예배드리면 그게 뭔 교회야. 그냥 둘이서 담합이지. 한 명이라도, 세 명이라도, 네 명이라도 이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이제 우리는 말할 수 있어. 이런 교회가 있다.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다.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있다. 근데 이 사건이 바로 아까 그 마리아가, 근데 여기 왔을 때 우리가 지금 정확하게 포착돼요? 이 교회가 뭔지, 그리스도가 뭔지. 이렇게 모이면 우리가 만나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만나는 예수의 고백은 특별하고 엄청 막 엄청 막 그 뭐, 뭐 막 남들하고 다른 어떤 차별적인 무언가가 막 여기에 존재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하게 예배드리고자 모여있는 사람들인데 그것들을 또 정확하게 무엇이다라고 규정하기 참 어려운 이 공간. 동산지기로 착각하는 그 순간, 신이 무엇라고 말할 수 없는 공간, 여름교회가 무엇이라고 정확하게 정의할 수 없는 그것, 그것 자체가 지금 우리가 변화되고 생성되고 여기 속의 사건 속에 그리스도가 함께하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우리 교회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은 이겁니다. 라고 정확하게 정의하는 순간 이게, 이 교회는 문 닫아요. 그런 건 없어. 생성되고 변화되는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고백해놓고서 그렇게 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은 저한테 뭐, 뭐라고 해야 돼요? 신앙이 틀려먹었네 저 목사라고 비판해야 돼요. 비난은 하지만 속상하니까. 알겠죠? 다음 보여주시면, 그래서 부활은 지금 여기 우리 몸에서 있다. 성육신 사건도 지금 여기에서 있다고 제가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부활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자, 몸은 단지 육체가 아니에요. 육체하고 정신은 분리됐어요? 안 됐어요? 분리됐다고 생각하시는 분 자신 있게 말씀하세요. 분리됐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다 이십 세기를 지나왔잖아요. 아, 아닌가? 이천 년대 이후생이 있어요? 어. 아, 근대를 살지 않았던 사람이 여기 있구나, 우리 안에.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아이, 육체를 <laughs> 이분법적으로. 근데 사실 여러분들 안에 있어요? 없어요? 육체하고 정신이 나눠져 있다는 생각이 있어? 없어? 사실은 있잖아. 있어? 없어? 있죠? 아, 있다고 해봐. 근데 없지. 육체가 아니라 몸은 관계 정서가 각인돼요. 이게 그래서 중요해요, 여러분들. 제가 교회 나오라고 여러분들한테는 이유가 이 관계의 정서가 각인되려고. 내가 집에 있으면 이 정서가 각인이 되지 않아요. 각인이 되지 않아. 내 정서가 내 몸에 각인이 돼야 돼요. 저격. 어떻게 정서가 각인돼요? 내가 혐오를 받았어요. 그럼 그 정서가 가슴에 각인돼요. 내가 폭력을 당했어요. 그 폭력이 나한테 각인돼. 내 몸에 새겨져요, 여러분들. 트라우마가 뭐예요? 여기 아픈 거예요? 트라우마 겪는 사람들 다 스트레스 장애를 온몸으로 겪어내잖아요. 신체가 말이 안 돼요.
우울증이 뭐 마음이 우울해요? 몸과 마음이라는 건 분리할 수 없을 만큼의 크게 많이 지친 거거든요. 안전한 관계 속에서 계속해서 안전한 정서로 여러분들 몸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안에 앉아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지금 몸이 생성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정서가, 관계가 여러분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좋은 관계 속에 있으세요. 좋은 정서 속에 있으세요. 내가 만약 머무는 공간이 내 몸을 생채기 내는 공간이면 거기 절대 있지 말아요, 여러분들. 내 몸이 거기 있게 만들지 마는 거예요. 그리고 반응하고 반응하는 거예요. 내 몸이 어디에 반응해? 정서에. 그래서 내가 이 교회에 올 때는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뭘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나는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거든요. 김정원 자체가 행복해야 우리 교인들한테 내가 좋은 정서를 각인시킬 수 있는 하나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누군가가 슬프면 그 슬픔도 내 몸에 각인되고, 그럼 서로가 얽혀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몸은 그런 얽힘의 장이에요. 내가 재민님 오늘 한번 만졌어. 내가 오늘 백찬하고 눈을 한번 마주쳤어. 내가 오늘 지수님하고 이렇게 같이 오늘 연결됐어. 이게 다 여러분의 몸에 새겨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얽힘이 감각되는 실존의 장이에요. 오늘 아침에도 그 얘기 했는데 글은 거짓말해요. 그렇지만 몸은 진실이에요. 글은 어떻게 거짓말합니까? 나는 오늘 어, 나는 오늘 일본에 갔다 왔다. 글은 쓸 수 있어요. 제 일본에 갔습니까? 못 갔죠. 제 몸이 안 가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몸은 실존이야. 실제야. 여기 있는 몸이 진짜야. 몸이 물질이고 몸이 진짜고 내 몸 속에서 이 사건 모든 것이 일어나요. 자, 마리아가 그 빈 무덤 속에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그 몸을 통과해서 부활신앙이 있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 그 빈 무덤 속에서 예수가 마리아야라고 부르는 그 순간에 그 신앙이 마리아의 몸을 통해 경험되고 몸을 통해 관계를 맺고, 그렇기에 부활은 이 땅의 몸들, 특히나 아프고 상하고 병들고 차별되고 배제되고 자녀적 존재로 치부된 고통받는 몸을 통해서, 상실된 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부활의 사건이에요. 막달라 마리아의 상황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도 막달라 마리아는 무엇으로 여러분들에게 이해되죠? 막달라 마리아 창녀입니까? 근거가 없어요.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가 교회 내에서 어떻게 얘기되고 있죠? 여사제가 아니라 창녀였던 여성이 예수를 만나가지고 구원받았다. 이 서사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그런 건 없어, 근거가. 그냥 여성의 사제로서 그 당시에 활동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 그 시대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처한 상황이 어땠겠습니까? 실제로 막달라 마리아가 귀신 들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귀신에서 병에서 나으면서 예수를 찾기 시작했는데 갈릴리에 귀신, 귀신 들린 여성이라는 게 예수의 사제가 되기까지는 그 스토리가, 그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그 상한 몸을 통해서 마리아라고 이름 불려지면서 그 몸 속에 역사와 상처, 침묵과 기드, 기다림으로 형성된 그 흔적이 그 몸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녀의 몸은 다시 말 걸리는 자리, 부활이 구체적으로 시작되는 현장이라는 거예요. 자, 이곳에 온 여러분들 속에서 부활이 다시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기 모이는 여러분들 마음 속에서가 아니라 여러분들 몸 속에서 예수 부활이 여러분들의 부활입니다 라는 그 고백이 지금 마리아한테 마리아야 부른 것처럼 건아, 찬양아, 하은아 라고 예수가 불렀을 때 그 말걸림이라는 것 자체가 내 온 몸을 막 같이 얽히면서 그 사건이 내 사건으로 얘기되는 사건으로 예, 예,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특히나 이 공간에서 고통을, 상실을, 상처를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더 예수가 크게 부르고 있다는 걸 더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는 말해요. 다음 보여주시면 붙들지 말라고. 그 이제 나를 붙들지 말라고 예수가 말하거든요. 어, 예수 어디 가려고? 야, 나 오지 마. 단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새롭게 피어나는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붙들지 말라고 얘기해요. 다시 시작되는 관계예요. 관계가 계속 다시 시작되는 거죠. 근데 부활 사건이라는 것은 진짜 새로운 관계를 이제 서, 설정하는 거예요. 마리아한테 이제 부, 이 사건의 현장을 중심을 어디로 옮겼어요? 갈릴리로 내가 갈 테니까 거기 가서 만나. 무덤이 아니라 이제 갈릴리로 다시 가는 거예요. 절망의 자리에서 다시 시작되는 관계의 방식이에요. 예수가 시작되는 공간은 예루살렘입니까? 아니죠. 예수가 어디로 다시 가요? 절망의 땅 갈릴리로 다시 가자. 우리 거기 가서 다시 새로운 관계를 맺자 라고 얘기하잖아요. 마리아야 라고 하는 그 부르는 순간 그 관계가 새롭게 얽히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를 눈으로 보고서 확신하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는 그 순간에 그간에 얽혀 있었던 모든 관계들이 몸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마리아와 예수가 어떻게 얽혀 있었습니까? 예수의 기적 사건 속에 마리아 있었을 거고 자기가 예수한테 치유받았던 사건 속에 있었을 것이며 많은 사람들과 함께 예수의 말을 들으면서 기쁘게 사랑과 평화를 만들어갔던 그 시간들이 갑자기 자기 몸을 깨우는 거예요. 마리아야 불렀을 때.
어, 얽혀있던 관계가 다시 감각되는 순간 그 빈무덤 사건 속에 있는 마리아. 다시 예수와 여러분들이 얽혀 있었던 그 사건이 빈무덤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차주은아, 최교철아 라고 예수가 부르면서 그곳에서 다시 온 몸을 통과하면서 여러분들과 예수가 얽혀 있었던 관계가 다시 감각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보여주시면 어, 누군가를 떠올릴 때 눈시울이 뜨거워진 적이 있어요? 혹시 어떤 길을 지나다가 침묵하면서 그 시간들을 감각해 본 적이 여러분들 있으세요? 말 없이도 통하는 그 공간 속에서, 그 공기의 밀도 속에서 혹시 무언가를 감응해 본 적 있으세요? 이게 얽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어요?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있느냐가 이 공기의 밀도를 결정하고 눈시울을 뜨겁게도 했다가 차갑게도 했다가 우리가 이렇게 같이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미 그 자체가 공동체를 만들자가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얽힌 상태라는 거예요. 이거를 감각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신은 고정된 위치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관계의 움직임 속에서 흔들리고 생겨나는 사건입니다. 애도와 침묵할 때 그리스도도 애도와 침묵하고요. 흔들림과 망설임일 때 그리스도 망설임으로 흔들림으로 함께합니다. 하나님은 함께 생성되고 계십니다. 다음 보여주시면 이게 이제 오늘의 말씀의 결론입니다. 부활을 논증하려고 하는 사람들 곁에서 떠나십시오. 부활을 논증한다고 됩니까, 이게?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이 논증적으로 됩니까? 제가 말하는 것을 논증하려고 요즘에 신학에서 무엇을 하냐면 과학과 같이 많이 이렇게, 어, 얽혀요. 이 entanglement는 과학자가 한 얘기예요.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물리학자인 카렌 바라드라는 사람이 한 얘기인데 그것을 가지고 그 카렌 바라드 물리학자조차 공동체와 함께하는 형성되는 세계를 계속해서 말하려는 노력을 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과학적으로 어떤 것을, 사회과학적으로 어떤 뭐 인문과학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논증이 아니라 관계를 감각하는 것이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 떨림 속에서 우리는 다시 말걸림을 듣는 거예요. 우리는 다시 살겠다고 어, 다짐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 물을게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얽혀있는 존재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러분들을 살게 합니까?
우리는 물음과 떨림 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감흥하면서 신앙은 다시 시작되고, 아, 어려운 이야기지만 나는 지금도 하나님과 얽혀있는 존재인가? 이 말을 계속해서 곱씹어야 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의 부활 사건이 나의 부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고백한다는 것은 이 성찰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어디에 있는가? 내가 오늘 어떤 것을 감흥하는가? 나는 사람들과 어떻게 얽혀 있는가? 나는 어떤 영향력을 주고받고 있는가? 내가 신을 고백할 때 신은 어디에 있는가? 이 고백 속에 하나님은 함께 계시는 것이 맞는가? 예수가 나의 이름을 불렀을 때 나는 그것을 감각하고 새 삶을 살기로 작정을 하며 이 사건을 나에게 사건으로 고백하고 있는가? 계속해서 고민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부활절의 의미이자 또 과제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부활과 함께 관계의 떨림을 감각하는 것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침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정말 부활이 일어났는가라는 역사적 확신을 얻으려는 질문에서 벗어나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와 하나님이 얽혀있는 존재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살게 합니까? 나는 하나님을 살게 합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관계적으로 서로를 감각하고 감흥하며 또 그 감흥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다시 고백합니다. 예수의 부활이 곧 우리의 부활이며 예수의 부활 사건이 우리 삶 속에 흐르며 나의 부활이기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